안녕하세요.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시내 인근 아파트 밀집지역 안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는 상가 임대 물건이며 현재 휴대폰 판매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으며 유동성이 풍부하여 장사하기 좋은 여건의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애견샵, 뷰티샵, 카페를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갈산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73제곱미터, 층수는 1층입니다. 보증금 5천만원, 월세 180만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10만원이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애견샵, 뷰티샵, 카페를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아파트 밀집지역 안에 위치해 있고 대로변 1층 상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로변 1층 아파트 밀집지역 안에 위치한 휴대폰 판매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휴대폰 판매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아파트 밀집지역 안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애견샵, 뷰티샵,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장점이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아파트 밀집지역 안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어 유동성이 풍부하고 주변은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은 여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애견샵과 뷰티샵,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